김정은이 자신을 제거하려는 암살 작전. 자, 이미 이에 다 대비를 해놨다. 이런 보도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전직 KGB 요원들을 특급 고문으로 모셔왔다라고 이야기가 들리고 있는데 이 이야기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본의 한 언론 매체가 보도한 내용입니다. 김정은 암살, 자신이 암살될 것을 대비해서 전직 KGB 요원을 기용을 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자, 그 내용 볼까요? 북한은 지난 이월입니다. 케이지비에서 테러 진압작전을 담당했던 열 명 안팎의 전직 요원들을 평양에 초청을 했다. 자, KGB 요원들에게 에스오에스를 쳤다는 건데 저렇게 상당한 도움이 될 만한 대책입니까? 참수작전에 대해서?
네, 도움이 많이 되죠.
아, 그래요?
왜냐하면 현재 북한이 현재 김정은을 경호하는 시스템 자체는 김일성 시대부터 왔던 그런 재래식 방법이거든요.
네.
재래식 무슨 뭐 폭탄이라든가 총기에 대한 암살, 뭐 열차 탈선 뭐 이런 거 가지고 김정은을 죽일 때는 대비가 되어 있습니다만은 현재 미국이 가지고 있는 첨단 무인, 어, 무인 그 공격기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그, 어, 뭐 아마도 이엠피 공격도 아마 얘기가 있어, 그 주-, 대비를 할 겁니다.
네. 네.
하여간 그 다양한 그런 최첨단 무기를 활용한 그 김정은 암살 작전에 대해서 대응책이 없기 때문에 KGB 요원들한테 그걸 배워가지고 김정은 그 경호를 또 강하게 하려고 완벽하게 하려고 이제 이렇게 기술을 그 전수받기 위해서 초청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지금 <clears throat> 경호는 뭐 북한 호위사령부도 굉장히 잘한다고 생각하고 굉장히 철저하게 하고요.
네.
그 전에 말씀드렸듯이 한 그 군사 행사에서 이 탄띠가 흘러내려서 그걸 주스려고 하던 그 군관을 호위사령부가 쏴 죽일 정도로 아주 꼼짝 못하게 하니까 그건 뭐 북한도 할 수 있다고 생각되는데, 저들이 궁금한 게 뭔가 하면은 미국의 참수작전을 하러, 하러 올 수 있는 미국의 그린베레, 지금 화면에 나오고 델타포스나 그다음에 해군에서 하는 데브그룹, 그다음에 한국 육군 특전사에서 운영하는 칠공칠 부대 같은 부대들이 어떻게 작전하고 어떻게 침투하는지 잘 모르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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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소련에서 과거 소련, 그래서 지금의 러시아에서 그 역할을 하는 부대가 뭔가 하면 케이지비에서 운영하는 알파 부대인가 있을 거예요.
아하. 아.
그 왜 체첸에서 테러범들이 모스크바 뭐 하게 되면 막 확 들어가서 제압하는 대테러 부대 있죠.
그들은 미국의 특수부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잘 알고 있겠군요.
그렇죠. 그리고 그 역할을 해주는 거죠.
아하.
그래서 그 팀이 이제 어차피 제대한 군인들일 테니까 제대한 요원들이 그 사람들이 와서 침략을 해, 침입을 해주면은 저 대항군, 이제 이 방어군 이런 역할을 하는 것 하면서 이제 미군은 이렇게 할 거다는 걸 간접적으로 배우려고 하는 거겠죠.
네. 그렇군요.
근데 뭐 김정은의 불안감에 결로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그 만약에 미국 입장에서 북한, 북한을 꼭 좀 전쟁을 해야겠다 이렇게 만약에 결심을 했다면 어, 그럼 북한이 반격을 해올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러면 반격할, 북한이 반격할 수단은 북한 영토 곳곳에 다 산재돼 있고 반격을 하겠다는 의지는 김정은 한 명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의지를 없앨 것인가 수단을 없앨 것인가, 이 이 이제 선택의 기로에서 먼저 미국이라면 아마 의지를 없애는 쪽으로, 그러니까 김정은을 제거하는 쪽으로 예, 그 작전을 펼 가능성이 높고요.
음.
그렇, 만약 그랬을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인적 정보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 전자적인 차원에서의 정보라든지 여러 가지 정보를 다 활용해서 김정은 제거에 나설 텐데, 그런 그, 그 상황이라면 이런 KGB 요원 열 명 정도의 뭐 그런 그, 그 조언이라든지 이런 거 가지고 김정은이 고, 과연 자시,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을까 상당히 의문이 듭니다.
네. 아하. 그렇군요.
네, 북한의 그 김정은 호위 개념 자체가 우리는 청와대 경호실에서 어, 대통령을 경호하는 정도만 경호하는 개념인데, 북한의 겨-, 경호 개념이 어떻게 되냐면 평양 자체를 방어하는 자체가 김정은 경호에 들어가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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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호위사령부라는 데가 호위총국도 있고 평양 경비사령부, 평양 방어사령부 이렇게 세 개 조직 전체를 갖다가 김정은 경호 조직으로 일단 크게 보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어, 어, 전체 병력은 십이만 명쯤 되고, 그다음에 현재 밑에 있는 구육삼 부대라는 것이 이게 이제 호위총국이니까 저게 한, 어, 호위총국으로 치면은 한 저거는 숫자가 많이 줄어듭니다.
네. 네. 네.
십이 개 여단 정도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최근접 부대는 아까 이제 썼던 구백칠십사 부대인데, 구백칠십사, 조금 아까 나왔었죠.
네네.
구칠사 부대는, 어, 호위총국 중에서도 이 호위부, 김정은 직계부대를, 직계부대를 가르치는데 총 한 삼천 명쯤 되고, 또 그 중에서도 근접 경호하는 사람은 한 오백 명 정도 됩니다.
네. 아하.
그게 이제 우리도, 우리하고 같아요.
네.
우리도 대통령 근접 경호하는 저, 저 숫자는 한 오백 명 되는데, 김정은도 최근접 경호하는 사람은 한 오백 명쯤 된다.
네.
그런데 그 사람들은 전부 다 장교다.
네.
병이 하나도 없다.
네.
그리고 아, 북한에서, 어, 최고급 대우를 받고, 그 뭐 거의 뭐, 어, 당 중앙위원 정도의 급의 대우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종신적으로 하고, 그 보안 때문에 다른 부대로 전출시키긴 하지 않고 한 번 들어가면 퇴직할 때까지 계속해서 경호부대 근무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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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태영호 전 주영국 북한 대사관 공사 언론 회견에서 그 얘기를 했습니다. 김정은이 자신의 동선에 대해서 물론 국가원수의 동선이 다 극비 상황이긴 합니다만 아주 유난히 이 동선에 대해서 예민하게 반응을 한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 태영호 전 공사의 이야기 먼저 듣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북한이 김정은에게 모든 것을 직선으로 보고하는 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컴퓨터로 보고합니다. 김정은이 어디서 사물을 보고 어디서 사는지 모릅니다. 당장 오늘 김정은이 죽었다. 위에서 알리지 않으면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체계예요.
조금 전에 김정봉 실장께서 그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김정은의 제일 근접해서 경호하는 부대가 구칠사 부대다. 자, 구칠사 부대. 여기는 지금 표시가 돼 있지 않지만 가장 근접해서 호위하고 있는 구칠사 부대 어떤 부대인지 먼저 설명을 간단하게 들어보시죠.
부대 소속이 군 소속이 아니고 당 조직부 소속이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 공안 세력을 중심으로 공안 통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저 구칠사 부대가 정상적이면은, 어, 호위 사령관의 지시를 받고 그 위에는 인민무력부장의 지시를 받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노동당 조직지도부 팔십 호실, 뭐 육처라 부르기도 하는데 저기에 직접 어, 저, 저, 지시를 받기 때문에 실제로 호위 사령관도 또 국가보위성 그, 그 국가보위상 김원홍도 절대로 구칠사 부대에 대해서는 뭐라 할 수 없는 그런 막강한 조직이 바로 구칠사 부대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자, 구칠사 부대. 뭐 아까 말씀하실 때 장교들로만 구성되어 있다고 그랬는데 글쎄요, 전투를 장교들이 잘합니까? 병들이 더 전투를 잘하지 않습니까?
그거는 왜 장교 계급장을 줘야 되냐면 보급이나 월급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아, 그래요.
기쁨조도 다 장교거든요.
네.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이렇게 군 계급장을 줘야만 그 예우를 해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장교로 이제 이렇게 예우를 하는 것입니다.
네.
그, 근데 이제 권위주의 정권이 무너질 때 보게 되면요.
네.
경호를 못해서 무너지는 경우는 별로 없고요.
그렇죠.
경호원이 오히려 최고 지도자를 죽인 경우가 많습니다.
아하.
그 사다트 이스라엘, 이집트 대통령을 할 때 보면 국군의 행사를 하는 와중에 군인들이 와서 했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페레스 총리인가요? 그분도 역시 경호원. 그 다음에 인도의 간디 여자 총리분도 시아파, 그러니까 거기는 주로 힌두교가 많은데 범종교적으로 하겠다고 해서 다른 종교에 있는 사람을 경호원으로 썼는데 그분이 이렇게 난사를 했죠. 그래서 지금 뭐 저렇게 많은 사람들을 경호원으로 써도 과연 그 사람들은 믿을 수 있는지 아마 김정은은 한편으로 두려워할 겁니다.
네. 그렇군요. 자, 우리가 계획하고 있는 김정은 제거 작전, 참수 작전에 대비해서 김정은은 상당한 수의 이 군인들을 자신의 호위 군으로 두고 있습니다. 자, 사람도 사람이지만 김정은이 머물고 있는 특각이나 아니면 숨게 될 벙커 이런 곳들은 이 건물 자체가 주변에 좀 안전장치나 방어장치가 좀 많이 돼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뭐 특별한 예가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심정구 차장.
김일성 살아있었을 때의 예를 뭐 탈북자 출신의 한 그 병사가 한 적이 있는데 그 주석궁 뒤에 대동강이 흐르잖아요.
네. 네.
바로 뒤에 있는 그 대동강 안에다가 삼천삼백 볼트짜리 고압 전선을 깔아서 혹시나 거기로 적이 틈, 저, 침투를 하거나 쿠데타가 일어날 경우에 대비해서 그렇게 고압 전, 전, 저, 전류가 흐르도록 했다. 이런 그렇습니다.
강에다가요?
강 속에다가 그렇게 해놨다고 하는데요.
어허.
저도 옛날에 그, 그 김일성 만나러 갔던 박철원 씨가 이전에 티비나 이런 데 인터뷰한 걸 들었는데 그 워낙 그 경호라든가 이런 것들을 철저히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들어가는, 김일성 만나러 가는 동안에도 눈을 다 가리고 어떻게 들어가는지 철저히 루트를 차단하고 들어가기 전에 멸균 검사까지 싹 한다고 합니다.
네. 멸균 검사요.
네, 김일성이 그 당시에 좀 아프기도 했었지만은 그 아마 김정은은 지금은 덜해졌겠죠.
네.
그때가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이었기 때문에 지금 김정은 같은 경우에 뭐 지하 벙커에도 있고 뭐 특각에 어디에서도 있고 한다는데 지금은 아마도 본인을 경호하는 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병들을 배치하는 것뿐만 아니고 이런 시스템이다 물리적인 최첨단 기술로 아마 그 철벽을 싸고 있지 않을까 생각.
네. 아하. 네. 아니, 그 주석궁 주변에 뒷, 뒷면에 있는 대동강에는 엄청난 고압전류가 흐른다 그러면 그 안에 물고기가 하나도 못 살겠네요. 강물 속에는.
당연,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소. 알겠습니다.